앵커 강원도 삼척에서 잇따라 발생한 두 건의 대형 산불이 이틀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건조한 날씨 속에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벌써 축구장 50개 면적의 산림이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정명구 기자입니다. 리포트 어두운 산등성이를 따라 거센 불길이 솟구칩니다. 전문 진화대가 투입됐지만 쉽게 꺼지지 않습니다. 불이 마을까지 위협해 주민 50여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오변길 주민 바람이 많이 불었죠. 불이 거의 여기까지 왔으니까 바로 이 앞에까지 왔었어요. 날이 밝으면서 삼척 지역 산불 현장 두 곳에 헬기 26대가 투입됐습니다. 지상에도 군과 공무원 등 1,600여 명이 배치됐습니다. 삼척 노곡면 산불은 진화율 95%로 큰 불길을 잡았지만 도계읍 진화율은 60%에 그쳤습니다. 이번 산불로 지금까지 축구장 50개 정도 면적인 35만여 제곱미터가 소실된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불길은 바람을 타고 여기저기로 옮겨붙였습니다. 더욱이 산세가 험한 곳이 많아서 진화 작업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삼척 노곡면 산불은 인근 주택에서 난불이 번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김재현 산림청장 화목보일러 관리, 쓰레기 소각 문제 등 국민들이 협조해 주셔야만 산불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산림청은 헬기가 철수한 야간에도 진화 작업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건조특보가 42일째 이어지고 지난 주말에만 산불이 15건 났습니다. KBS 뉴스 정면구입니다. 앵커 강원도 삼척에서 잇따라 발생한 두 건의 대형 산불이 이틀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건조한 날씨 속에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벌써 축구장 50개 면적의 산림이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정명구 기자입니다. 리포트 어두운 산등성이를 따라 거센 불길이 솟구칩니다. 전문 진화대가 투입됐지만 쉽게 꺼지지 않습니다. 불이 마을까지 위협해 주민 50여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오변길 주민 바람이 많이 불었죠. 불이 거의 여기까지 왔으니까 바로 이 앞에까지 왔었어요. 날이 밝으면서 삼척 지역 산불 현장 두 곳에 헬기 26대가 투입됐습니다. 지상에도 군과 공무원 등 1,600여 명이 배치됐습니다. 삼척 노곡면 산불은 진화율 95%로 큰 불길을 잡았지만 도계읍 진화율은 60%에 그쳤습니다. 이번 산불로 지금까지 축구장 50개 정도 면적인 35만여 제곱미터가 소실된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불길은 바람을 타고 여기저기로 옮겨붙였습니다. 더욱이 산세가 험한 곳이 많아서 진화 작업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삼척 노곡면 산불은 인근 주택에서 난불이 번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김재현 산림청장 화목보일러 관리, 쓰레기 소각 문제 등 국민들이 협조해 주셔야만 산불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산림청은 헬기가 철수한 야간에도 진화 작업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건조특보가 42일째 이어지고 지난 주말에만 산불이 15건 났습니다. KBS 뉴스 정면구입니다.
Let it go, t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